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 시월 항쟁 및 민간인 희생자 유족회는 달성군 가창면 용계리 산에 묻힌 님들을 부르며 삼가 옷깃을 여미고 머리를 숙입니다. 발굴을 주선하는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와 발굴을 맡은 한국선사문화연구원에 저희는 간절한 기원의 마음을 모읍니다. 적법한 절차도 없이 군경은 이들을 발포하여 묻어버렸습니다. 칠십여 년이 지났어도 가창골은 억울하게 희생된 한맺힌 님들의 아우성을 생생한 기억으로 들려줍니다. 그동안 님들은 철저하게 잊혀졌습니다. 당국은 유해의 발굴은커녕 더욱더 덮는 데 급급했습니다. 국가는 억울하게 가신 님들을 찾아내어 죄를 빌어야 합니다. 평생의 굴레가 되고 족쇄가 된 빨갱이 가족이라는 누명을 벗겨주어야 합니다. 살아남기 위해 원한을 숨겨왔던 유족들의 아픔을 쓰다듬어야 합니다. 유족들이 애타게 찾는 건 님들의 뼈와 자취뿐만 아니라 그 진상을 밝히고 제대로 명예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님들이시여, 부디 밝은 세상으로 나오셔서 산자들과 함께 원한을 푸소서.
이곳은 칠십삼 년 전, 어, 적법한 절차 없이 재소자들이 희생된 것으로 추정되는 비극적인 사건의 현장이자 화해와 미래를 위한 토대가 되어야 할 장소입니다. 오늘의 유해 발굴은 국가 차원에서 억울했던 당시 사건의 진실, 진실 규명을 명확하게 밝히고 그리고 희생자의 넋을 기리는 것은 물론 역사에 바로 기록하고 추념하고자 하는 목적에서 진행하는 것입니다. 이 유해 발굴로 인해 진실 규명과 함께 더불어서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명예회복과 그리고 국가가 국민의 희생에 책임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조금이라도 보이는 그런 뜻에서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날이 있네요. 해마다 육이오가 되면 발굴단에서 붓을 들고 한 조각의 뼈를 찾으려고 온 산야를 누비는 걸 보면서 우리는 언제나 저런 날이 올까? 내 평생에 저런 날이 있을까? 우리 아버지들은 빨갱이라는 프레임에 갇혀 온 산천초 금수강산에 시들은 국화꽃같이 뼈가 널브러져 있어.
한 번도 수습할 생각을 못하고 살았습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한을 풀고자 이런 일을 계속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버지들의 뜻을 받고 역사의 진실을 밝히고 이 항쟁이 대구뿐 아니라 대한민국이 자랑할 수 있는 해방된 내 나라의 청년들이 외치는 구월 총파업에 이어서 시월 항쟁에 이어지는 이 역사적인 사건을 모두가 기억해 줬으면 합니다. 이제는 모두가 기억하는 역사의 장으로 남고 아버지들이 원혼이 해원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내일부터 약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 시간을 가지고 조사를 하는데, 여기는 지형이 능선 쪽에 있기 때문에 장비 이동이 불편한 데서 어, 사람이 수작업으로 해서 정밀하게 조사를 진행할 예정이고, 여기에서 발굴한다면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은 유해, 유품, 거기에 총탄류, 여기에서 총탄류는 한번 이동이 됐기 때문에 희생지와 매장지가 다르기 때문에 가능성은 좀 낮다고 보지만은 다른 의복과 관련된 유류품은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런 것이 나온다면은 여기에 유해가 매장됐다는 간접적인 증거 자료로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유해 유품 발굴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분석을 해요. 육안으로 분석할 네. 수 있는 걸 분석을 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뼈가 있는데 어느 부위인지도 확인하고 연령대, 그러니까 뭐 음.
네.
청년층인지 어린 소아인지 음. 나이 드신 분인지 이런 거 확인하고, 그리고 혹시 뭐 돌아가실 때 뭐 총상을 입었는지 아니면 어떤 뭐 다른 거에 돌아가신 이런 것들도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유품도 분석을 해서 그 당시에 뭐 지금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총, 총, 총 탄피하고 그리고 신발류, 버클 뭐 이런 단추 같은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네.
희생자분들은 예를 갖춰서 저희가 세종 추모의 집에 모셔드리고 있어요.
네.
지금 현재까지는 임시적으로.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세종 추모의 집에는 약 삼천칠백 구 정도의 민간 희생자 유해가 지금 모셔져 있거든요.
네.
그리고 유품은 이제 또 다시 보존 처리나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해서 다시 또 이제 거기에 같이 넣어두고 있습니다.
네. 네.